여러분, 진짜 큰일 났습니다. 지금 전 세계 금융시장의 판도를 뒤흔들 거대한 지각 변동이 시작됐습니다. 바로 실물자산 토큰화 RWA라고 불리는 새로운 전쟁터가 열린 건데요. 이게 단순히 국채를 코인으로 바꾼다 정도의 흥미로운 기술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이면을 깊숙이 들여다보면 전 세계의 막대한 유동성과 금융 규제의 축이 미국이라는 단 하나의 국가로 무섭게 쏠리고 있는 정말이지 세계적인 변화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죠. 더욱 흥미로운 점은 이 거대한 흐름 앞에서 세계 경제의 두 축인 미국과 중국이 전혀 다른 완전히 상반된 전략적 스탠스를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한쪽은 엑셀을 끝까지 밟고 있고 다른 한쪽은 급브레이크를 밟고 있는 형국인데요. 대체 이게 앞으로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그리고 이 거대한 변화의 소용돌이 속에서 우리는 어디에 투자의 기회를 잡아야 할지 오늘 그 모든 것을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지금 이 RWA 전쟁이 얼마나 거대한 판에서 벌어지고 있는지 숫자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블록체인 위에서 토큰으로 바뀐 실물 자산의 총 규모가 얼마인지 아십니까? 무려 300억 달러, 우리 돈으로 약 40조 원에 달하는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이미 시작부터가 우리가 상상하던 수준을 아득히 뛰어넘고 있죠. 그런데 이 40조 원 중에서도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차지하는 것이 바로 토큰화된 미국 국채입니다. 이 규모만 해도 71억 달러, 우리 돈으로 9조 5천억 원 수준에 달하는데요. 이게 얼마나 폭발적인 성장세냐면 불과 1년 전과 비교했을 때 2배 이상 성장한 수치입니다. 더 이상 몇몇 혁신 기업들의 실험이 아니라 월가의 거대한 전통 금융기관들이 너도 나도 앞다투어 참여하면서 시장의 몸집을 무섭게 불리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죠. 데이터 제공업체에서는 2030년, 그러니까 불과 5, 6년 뒤에는 이 시장이 2조 달러, 우리 돈으로 2600조 원 수준까지 커질 수 있다는 충격적인 전망까지 내놓고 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이나 유행이 아닌 거대 자본의 이동이, 그것도 인류 역사상 가장 빠른 속도로 시작된 겁니다. 물론 이 RWA 시장에서도 처음에는 이더리움이 가장 앞서 나갔습니다. 블록체인 세계의 맏형답게 RWA 토큰화에서도 가장 먼저 자리를 잡았죠. 하지만 최근의 데이터는 전혀 다른 이야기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한 달 사이의 변화를 보면 아발란체와 솔라나라는 두 체인이 무서운 기세로 이더리움의 아성을 위협하며 존재감을 급격히 높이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지난 9월 한 달 동안 아발란체 체인 위에서 일어난 RWA 토큰화 규모는 자그마치 136%나 급증했습니다. 단 한 달 만에 2배가 넘게 성장하면서 4억 5,600만 달러를 돌파했고요. 솔라나 역시 만만치 않습니다. 솔라나의 RWA 총액도 연초 대비 140% 이상 성장하면서 4억 800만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이 기간 동안 아발란체는 전체 블록체인 산업을 통틀어 가장 빠르게 성장한 네트워크로 꼽혔고, 솔라나 역시 똑똑하게 기관 자금을 유치하면서 덩치를 불렸습니다. 반면에 전통의 강자였던 이더리움이나 앱토스 같은 체인들은 오히려 성장이 정체되는 모습을 보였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죠. 아발란체와 솔라나의 약진은 단순히 조금 성장했다 수준이 아니라 최근 30일 동안의 체인별 점유율 지형을 완전히 바꿔놓을 정도로 두드러졌다는 겁니다.
새로운 시대의 주인공들이 등장하고 있다는 신호탄인 셈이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절대로 놓치면 안 되는 조용하지만 가장 무서운 플레이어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XRP 레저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XRP가 좀 오래된 한물간 알트코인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리플이 지난 1년 동안 정말 칼을 갈면서 준비한 비밀 카드가 바로 이 RWA 시장을 겨냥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심에는 LLUSD라는 스테이블 코인이 있는데요. 작년 12월에 정말 조용히 데뷔한 이 스테이블 코인은 결정적으로 최근 전통 금융권의 토큰화 플랫폼인 시큐리타이즈에 공식적으로 통합되는 엄청난 사건이 있었죠. 이게 무슨 의미냐? 바로 자산운용의 신 블랙록이 운영하는 기관용 머니마켓 펀드, BUIDL, BUIDL을 비롯한 다양한 토큰화 펀드 지분을 이제 이 RLUSD로 24시간 언제든지 교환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겁니다. 과거에는 900명이 넘는 거대 기관 투자자들만 가지고 있던 블랙록 펀드 지분을 현금화하려면 며칠씩 걸리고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했지만 이제는 RLUSD만 있으면 언제든 심지어 주말 밤에도 즉시 현금화할 길이 열려버린 겁니다. 이 사건 하나로 XRP 레저는 RWA 유동성의 새로운 출구, 새로운 심장으로 급부상했고요. 그 결과 지난달 XRP 레저의 RWA 가치는 무려 52%나 폭등하며 상승률 2위를 기록했습니다. 겉으로 요란하게 떠들지 않았을 뿐 XRP는 조용히 RWA 전쟁의 가장 중요한 병참 기지가 되어가고 있었던 거죠. 자, 지금까지는 기술과 자본의 전쟁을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보다 더 중요한 이 모든 흐름의 방향을 결정하는 더 큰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바로 규제와 정책의 전쟁, 그리고 그 중심에선 미국과 중국의 이야기입니다. 양국의 온도 차이가 정말이지 상상 이상으로 극명하게 갈리고 있습니다. 먼저 중국을 볼까요? 중국 증권감독위원회 CSRC는 최근 홍콩에서 한창 활발하게 진행되던 RWA 토큰화 사업을 일시 중단하라는 비공식적인 권고를 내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한마디로 너무 앞서 나가지 말라는 빨간불을 켠 겁니다. 중국 본토의 똑똑한 투자자들과 기관들이 규제가 덜한 홍콩을 통해서 미국의 국채 같은 실물 자산을 토큰화하는데 열광하기 시작하자 베이징 당국이 자산이 디지털 세상으로 과도하게 쏠리는 것을 경계하며 급제동을 건 거죠. 홍콩은 스스로를 아시아의 암호화폐 허브로 만들겠다며 여러 증권사들까지 나서서 판을 키우고 있었는데 정작 본토에서 이렇게 찬물을 끼얹은 겁니다. 반면 미국은 상황이 완전히 180도 다릅니다. 미국 의회와 규제기관들은 최근 몇 달 사이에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이 RWA 시대를 위한 고속도로를 깔아주고 있습니다. 연방 차원의 스테이블 코인 법안을 전격적으로 통과시키고 암호화폐 자산에 대한 패스트트랙, 즉 신속 승인 절차까지 도입하면서 인프라 구축에 박차를 가하고 있죠. 지난 7월 미국 의회를 통과한 지니어스 법안은 미국 역사상 최초로 연방 정부 차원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규율하는 법안인데요. 2025년 7월 18일 트럼프 대통령의 서명을 받아서 공식 발효됐습니다. 이 법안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에 대한 명확한 승인 기준과 소비자 보호 장치를 담고 있는데 이건 달러를 기반으로 한 토큰 경제 전체를 제도권 안으로 끌어들이겠다는 미국의 강력한 의지를 전 세계에 천명한 겁니다.
뿐만 아니라 미국 증권거래위원회 SEC는 암호화폐 ETF에 대해서 신속 심사 체계를 도입했습니다. 이전에는 ETF 하나를 승인하는데 270일씩 걸리던 것을 이제는 특별한 문제가 없으면 75일 안에 자동으로 승인이 가능하도록 규정을 대폭 완화한 겁니다. 그 결과 글로벌 자산 운용사들이 줄줄이 암호화폐 ETF 출시 신청에 나섰고 솔라나와 XRP 기반의 ETF도 빠르면 바로 다음 달인 10월 초에 출시될 수 있을 거라는 전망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규제 측면에서 미국의 신호등은 이제 완전한 녹색불로 바뀐 겁니다. 다시 중국으로 돌아와 보면 중국의 이번 조치는 결국 자본 유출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라는 해석이 지배적입니다. 겉으로는 리스크 관리를 내세웠지만 속으로는 국경 밖으로, 특히 미국의 달러 자산으로 자본이 빠져나가는 것을 극도로 우려했다는 거죠. 2021년에 이미 암호화폐 거래를 전면 금지했던 중국은 여전히 이 디지털 자산 시장에 대해 극도로 신중하고 보수적인 스탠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조치 하나로 홍콩에 진출했던 중국계 증권사들의 주가가 일제히 하락하는 등 그 파장이 만만치 않았는데요. 결국 중국은 본토의 자본 유출을 막으려다가 아시아의 금융 허브가 되려던 홍콩의 혁신 드라이브에 스스로 브레이크를 걸어버린 모양새가 됐습니다. 홍콩 규제 당국은 토큰화 시장의 법적 기반을 검토하고 있다라며 시간을 벌고 있지만 사실상 중국과 홍콩의 RWA 전선은 현재 일시정지 상태에 가깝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국은 초록불로 질주하고 중국은 빨간불로 멈춰서는 대조적인 구도가 만들어지면서 앞으로 RWA 시장의 판도는 불보듯 뻔해졌습니다. 규제가 명확하고 허용적인 미국으로 전 세계의 유동성과 뛰어난 인재, 그리고 혁신적인 프로젝트들이 급속도로 쏠릴 수밖에 없는 환경이 만들어진 거죠. 실제로 벌써부터 유럽의 금융사들마저 미국이 규제 명확성에서 우리를 앞서 나가고 있다 라며 경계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고요. 중동이나 아시아의 거대 자본 역시 규제 리스크가 불확실한 곳보다는 모든 것이 명확하게 정리된 미국 쪽 플랫폼을 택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결국 RWA라는 새로운 시장의 초기 주도권 싸움에서 미국이 이미 한 발, 아니 두세 발은 앞서서 달려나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미국 중심으로 재편되는 거대한 흐름 속에서 실질적으로 가장 큰 수혜를 볼 프로젝트는 과연 무엇일까요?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바로 리플 XRP, 솔라나, 그리고 아발란체입니다. 이들은 과거에는 이더리움의 그늘에 가려져 그저 그런 두등, 체인 정도로 여겨졌을지 모르지만 이번 RWA 재편 흐름에서는 핵심 수혜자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먼저 XRP 레저부터 자세히 뜯어보겠습니다. 리플은 지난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국제 결제에 특화된 안정성을 최고의 강점으로 삼아왔습니다. 그리고 이 RWA 국면에서 XRP 레저의 킬러 앱은 앞서 언급했던 RLUSD 스테이블 코인이죠. 리플은 단순히 코인만 만든 게 아닙니다. 스위스의 유명한 custody, 즉 디지털 자산 보관 기업인 메타코를 무려 2억 5천만 달러에 인수하면서 기관들이 신뢰할 수 있는 자산 보관 역량을 확보했고요.
이걸 바탕으로 기관 전용 달러 토큰인 RLUSD를 출시한 겁니다. 이 코인은 달러와 1대1로 가치가 고정되면서도 처음부터 증권형으로 발행되어 규제를 완벽하게 준수하고 승인된 기관 투자자들만 거래할 수 있는 화이트리스트 방식으로 운영되는 것이 특징입니다. 그리고 이 RLUSD가 시큐리타이즈 플랫폼에 연동되면서 블랙록이나 반에크 같은 거대 자산운용사의 토큰화 국채 펀드를 즉시 상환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려버린 겁니다. 이것은 XRP 레저를 단순히 암호화폐를 넘어서 전통 금융과 crypto 세계를 잇는 거대한 관문으로 그 위상을 격상시킨 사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 가장 궁금한 것은 그래서 이 모든 것이 XRP 토큰 가격에 어떤 영향을 미칠 것인가겠죠. 직접적인 연관성이 아주 높습니다. RWA 거래가 XRP 레저 위에서 활발해질수록 기관들은 RLUSD를 이용해 자산을 옮기게 되고 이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RLUSD와 XRP 간의 교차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게 됩니다. 또한 네트워크를 사용할 때마다 지불해야 하는 수수료 역시 XRP로 지불되기 때문에 XRP의 실질적인 쓰임새와 기반이 과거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탄탄해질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에 더해 최근 미국 SEC의 규제 완화 기조에 따라 XRP 현물 ETF 승인도 머지않았다는 기대감이 최고조에 달하고 있습니다. 기관들이 합법적으로 XRP에 대규모 투자를 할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건데요. 이런 강력한 모멘텀이 살아있기 때문에 벌써부터 많은 투자자들이 XRP를 중장기 포트폴리오의 핵심 자산으로 편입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솔라나입니다. 솔라나는 초당 5만 건 이상의 엄청난 transaction을 처리하는 고성능 레이어 1 체인으로 잘 알려져 있죠. RWA 분야에서도 솔라나의 이 기술력은 정말 막강한 강점입니다. transaction 수수료가 거의 0에 가깝고 거래가 최종적으로 확정되기까지 몇 초도 걸리지 않는 이 압도적인 속도는 수많은 전통 금융자산을 블록체인 위로 옮겨올 때 정말 매력적인 요소가 아닐 수 없습니다. 게다가 솔라나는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게 아닙니다. 토큰 2022라는 새로운 표준을 통해서 on-chain, 즉 블록체인상에서 직접 compliance, 즉 규제 준수 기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규제를 받아야 하는 민감한 자산들을 다루기에 아주 적합한 환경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죠. 이런 기술적인 토대 덕분에 솔라나 생태계에는 벌써부터 다양한 RWA 프로젝트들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온도 파이낸스인데요. 솔라나 위에서 USDY라는 수익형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해서 미국 재무부 채권에 투자한 수익을 토큰 보유자들에게 매일 분배해주고 있습니다. 이 USDY는 현재 솔라나에서만 시가총액 억 7,500만 달러 규모로 성장했고 보유지갑 수도 7,000개를 넘어서면서 대중화 단계에 접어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솔라나의 야망은 여기서 그치지 않습니다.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의 비들 펀드도 지난 3월 솔라나 네트워크로 확장이 됐고요. 메이플 파이낸스의 수익형 USDC나 다양한 부동산 토큰화 프로젝트들이 속속 솔라나로 모여들고 있습니다. 심지어 솔라나 재단은 L3 코다와이라는 기관 전문 플랫폼과 파트너십을 맺고 수조 원에 달하는 기관들의 자산을 솔라나 네트워크로 연결하는 거대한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블랙록의 CEO 래리 핑크가 남긴 유명한 예언이 있죠. 미래에는 모든 주식과 모든 채권이 하나의 장부의 토큰 형태로 올라설 것이다. 바로 솔라나가 그 하나의 장부, 즉 차세대 글로벌 레저의 역할을 하겠다는 야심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투자자 관점에서 솔라나의 이런 선전은 당연히 솔라나 토큰의 내재 가치 상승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네트워크 사용량이 증가하면 솔라나 토큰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는 것은 당연한 이치고, 실제로 미국 ETF 시장에서도 솔라나 기반 ETF 출시 기대감으로 기관들의 투자 유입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솔라나의 가격이 올해 다른 메이저 코인들에 비해 부진했기 때문에 지금이 오히려 저평가된 국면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죠. 마지막으로 아발란체입니다. 아발란체는 이더리움 가상 머신과의 호환성, 그리고 모듈형 subnet이라는 독특한 구조를 내세운 레이어 1 체인인데요. 최근 RWA 분야에서 가장 무섭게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프로젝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9월 한 달간 아발란체의 on-chain 지표를 보면 정말 입이 떡 벌어질 정도인데요. transaction 수는 2.26배, 활성 지갑 수는 20%, 수수료 수익은 86%가 증가하는 등 네트워크 활동이 말 그대로 폭발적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그 배경에는 바로 RWA 부문의 약진이 있었습니다. 아발란체상에 예치된 RWA 총액이 한 달 만에 136%나 늘어나서 4억 5,600만 달러를 기록했는데, 이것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 서클의 토큰화 상품이나 테더의 국채 투자 같은 거대한 실물 자산 유입이 아발란체로 집중적으로 몰렸기 때문입니다. 특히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사례는 월가의 유명 인사인 앤서니 스카라무치가 이끄는 스카이브리지 캐피탈이 자신들의 3억 달러 규모 헤지펀드 두 개를 아발란체 위에서 토큰화하겠다고 발표한 일입니다. 아발란체는 KYC, 고객 확인, AML, 자금 세탁 방지 같은 복잡한 규정들을 아예 토큰 자체에 내장해서 기관들이 요구하는 모든 규제 조건을 완벽하게 충족시키는 솔루션을 제공했습니다. 이처럼 아발란체는 속도나 확장성은 물론이고 기관급의 규제 준수 설계까지 갖추면서 월가의 기관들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겁니다. 아발란체가 이렇게 기관형 RWA에 특화되어 있다는 사실은 네이티브 토큰인 아발란체 AVX의 투자 논리와 곧바로 연결됩니다. JP모건이나 골드만삭스 같은 거대 기관들이 아발란체를 자신들의 플랫폼으로 선택할수록 네트워크 사용은 당연히 늘어나게 되고 수수료를 지불하기 위한 아발란체 토큰의 수요가 구조적으로 생겨나게 되는 거죠. 즉, RWA 토큰화가 증가하면 네트워크 활동이 증가하고 이는 다시 아발란체 토큰의 수요 증가로 이어지는 완벽한 선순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석가들은 아발란체의 이런 강력한 펀더멘탈 개선이 아직 가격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2025년 들어 아발란체가 한때 연저점을 기록하기도 했지만 최근 기술적 분석상으로는 골든 크로스가 출현하는 등 강력한 상승 시그널도 포착됐습니다. 여기에 더해 아발란체는 미국의 규제 수혜를 가장 확실하게 볼 수 있는 종목으로도 평가받고 있는데요. 미국의 블록체인 기업이나 기관 투자자들은 당연히 법적 명확성이 담보된 플랫폼을 선호할 것이고, 아발란체는 이미 여러 정부 프로젝트를 수행하면서 그 신뢰를 탄탄히 쌓아왔기 때문입니다.
이런 배경 속에서 아발란체는 단순한 알트코인이 아니라 차세대 증권형 자산 플랫폼의 기축통화로 격상될 잠재력이 있다는 낙관적인 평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오늘 우리는 미국을 중심으로 빠르게 재편되고 있는 RWA 토큰화 전장에서 XRP와 솔라나 그리고 아발란체가 더 이상 주변부의 2등 체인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데이터와 실제 사례들을 하나하나 뜯어보면 이 프로젝트들이야말로 다가오는 실물자산 on-chain 시대의 실제적인 그리고 가장 강력한 수혜 코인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죠. 물론 시장에는 언제나 변동성과 각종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하지만 지금 전 세계의 거대한 자본의 흐름이 어디로 향하고 있는지 그 거대한 물결의 방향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그 위에 올라타려는 노력을 한다면 우리 투자자에게는 정말 다시 없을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앞으로 미국과 중국의 규제 격차가 계속된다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이 흐름은 더욱더 빠르고 뚜렷해질 건데요. 이 영상을 접하신 지금 여러분께서는 어느 정도의 투자 계획을 세우셨을 겁니다. 그렇지만 성공적인 투자란 그저 차트 몇 번, 뉴스 몇 줄 훑어보는 것만으로 냉정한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영역이 아니라는 점을 깨닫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그리하여 저는 이러한 고충을 겪는 분들을 위하여 영상보다 신속하게 핵심 정보를 습득할 수 있는 무료 소통방을 개설하여 운영 중입니다. 투자 활동의 필수적인 내용들을 지체 없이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며 제가 직접 분석하는 차트의 기술적 관점 또한 나누어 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가장 결정적인 혜택은 바로 XRP 외에도 상당한 수익 창출이 기대되는 주요 종목들까지 함께 알려드린다는 점입니다. 제가 늘 XRP의 비중을 강조하기는 하나 단일 종목의 모든 것을 거는 식의 투자는 피하셔야 합니다. 장래성은 뛰어나지만 아직 시장에서 그 가치를 온전히 인정받지 못한 종목들에도 자산을 배분하셔야 다른 이들이 10%, 30%의 이익을 볼 때 우리는 2배, 3배, 나아가 10배 이상의 결실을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참여 절차는 매우 단순합니다. 현재 시청 중인 채널을 구독하시고 영상 하단 설명란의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간단한 설문과 연락처를 기입하는 양식이 나타날 것입니다. 해당 양식을 빠짐없이 기입하여 보내주시면 확인 즉시 참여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없이 전액 무료로 진행되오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연락처를 정확히 기재하지 않으실 경우 안내가 어려울 수 있으니 제출 전 반드시 재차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금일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의 성공적인 투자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